Cabin crew be seated for takeoff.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 쿠알라룸푸르 말레이시아에 와 있고요. 어, 사실 여기가 도착지는 아니고 경유를 하려고 좀 들렸고요. 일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올 때가 됐는데 어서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좀 잤어요? 안녕하세요.
우와. 정브르님이랑 우리 사공사 스파이더님.
안녕하세요. 좀 잤어요?
아, 나 잠을 못 잤어. 핸드폰에 왜 오프라인 저 저장하기 동영상 있잖아. 와, 근데 저기 뭐야, 나무야 저거? 와, 와, 생각보다 엄청 크고 사람도 많고. Excuse me? Where is Air Asia?
Air Asia?
Yeah.
Uh, you must go to level uh,
How, how can you go to terminal two? 아, train, train. 어, 터미널 투를 가야 된대. 저거 기차 타야 된대. 아, 앱 다운 받으면 십 퍼센트 할인이 된대. 우린 그냥 하는 거지.
아, 예. 안 찍는다 해놓고 다 찍네.
아, 이런 식으로 바로 옆 터미널 가는데도 이 티켓을 사야 되네, 돈 주고. 조금 아깝긴 하다. 오, 근데 이거 타야겠네, 비니까.
모르겠어요.
어? 맛있는데 생각보다?
근데 밥에 이렇게 넓게 펼쳐서 발라 먹어.
아, 이거 되게 많아 이거.
아, 아, 없는데.
어, 진짜 매운데요? 엄청 매워요.
생수 하나씩 살까? 아니 근데 빵이 우리랑 다른 빵이 파네.
저희 체크인 하고 사야 돼요. 뭘. 지금 사면 체...
그래요. 씨유가 있네요 이 안에. 와, 빠니보틀, 제이의 빠니보틀.
어?
네, 맞아요.
<laughs> 밥...
아, 저희가 사실 이제 목적지는 수마트라입니다. 저도 수마트라라는 곳에 대해서 사실 정확히 모르고요. 그냥 정글, 동물이 많다 이 정도 알고 있는데 우리 정브르가 아, 수마트라 이번에 한번 같이 가겠냐, 그래서 깊은 생각 없이 콜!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같이 가게 됐고, 이제 아까 인사드린 것처럼 우리 백사십만 생물 유튜버 정브르님이랑 타란툴라 절지류 쪽으로 유명하신 사공사 스파이더 업체 대표님께서 이렇게 함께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셋이 어, 팀으로 가게 됐고, 수마트라 같은 경우에 이제 거의 약 이백칠십여 종의 파충류가 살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동물들 발견할 수 있을 것 같고, 충격적입니다 여러분. 비행기 탑승에 실패했습니다 <laughs> 지금. 아, 계열받네. 삼십 분에 출발을 해야 되는데 어, 어쩌다가 이렇게 늦어갖고 이십오 분까지 열심히 진짜 불이 나게 달려와가지고 막 지금 땀 뻘뻘 흘리면서 달려왔는데, 아, 이미 앞에서 문 닫고 문 안 열어주고, 기장님 보시라고 우리가 손에 막 흔들어도 문 안 열어주더라고요.
기장님.
기장님 야박하네 말레이시아. 우리 잘못인가?
아쉽, 아쉽다. 그렇긴 한데 그래도 얼굴 마주쳤으면 좀
그러니까요. 봤죠? 우리 눈 마주쳤잖아.
여러 번 마주쳤죠.
<laughs> 아,
아, 이게 수화물이 칠 킬로그램, 보통 십 킬로그램인데 우리가 확인 안 한 잘못도 있지만 그래도 줄이 너무 길었어요.
그쵸.
사실 시간 충분했는데.
이렇게 오래 걸릴지도 몰랐고, 아무래도 한국의 우리 빠른 시스템에 익숙해 있었기 때문에 이 동남아의 느림에 대해서 또 이제 짐이 진짜 에어아시아가 칠 킬로그램밖에 안 되더라고요, 가지고 들어가는 게. 저희가 이제 다 좀 초과가 됐기 때문에 또 초과 금액도 내고 이것저것 지금 뭐 돈은 돈대로 들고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그래도 요즘 왜 lucky Vicky 이런 말이 유행이잖아요. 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어, 덕분에 이제 어차피 오늘 비행기가 없고요. 다음날 비행기 타야 해서 쿠알라룸푸르 관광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어차피 뭐 물가도 저렴하고. 가보셨어요, 말레이시아?
저는 처음 왔습니다, 저는.
어차피 처음 왔고, 그죠?
네.
구경이나 하고 우리 뭐 거미 같은 거 숙소에 나올지도 몰라.
그쵸, 그쵸. 나오면은 이제 잡아가지고 또.
<laughs> 조금 쉬다가 너무 힘들다. 우리 지금 다 말이 아니에요. 지금 땀나고. 아, 네, 일단 숙소 좀 쉬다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지. 편하, 편하게 탈러.
보다 근데 엄청 어, 좀 세련된 도시 느낌이 있어요. 막 커다란 건물들도 많이 있고 어, 울창한 이제 삼림이랑 아파트들이 뒤섞여 있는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와, 빌딩.
와, 저기 빌딩이 멋있다. 자유여신상 같이 생긴 빌딩이 있네. 오,
We call the songkok.
여기 전, 전통
모자가?
모자.
모자래요.
네.
말레이시아.
아, <laughs> 봐, 만져봐 왜.
오.
어, 써봐 써봐.
아! 아!
<laughs>
아! Just kidding, just kidding. Good, good, good smell.
Yes. 네, 제가 이제 막 발리도 가보고 자카르타도 가보고 했는데 되게 다 다른 느낌이네요. 아예 여기랑은 또 약간 이제 싱가포르에 가까운 느낌이 있으면서도 또 인도네시아스럽고. 와, 저기 뭐냐 여기라고. 와, 이거 특이하다. 여기 야시장 아니야 이런 게? 조금 시내 안에도 저렇게 낙후된 지역들이 많이 있네. 한쪽에 높은 빌딩들이 있고 그 옆엔 바로 좀 저런, 그리고 뭔가 이런 종교적인 느낌의 건축물들이 많아. 코끼리도 있고. 아, 저 이거 빌딩은 저건 또 너무 세련됐어.
아, 이,
이게 좋지? 잘 잡았지?
이거 영수증이요.
어, 멋있다. Thank you very much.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erima kasih, right?
Okay, thank you. Terima kasih. Yeah, alright.
Terima kasih. <laughs> 이게 뭐야?
<laughs>
필로덴드론. 우리 이거 파는 건데 다 화원에서. 이거 몬스테라. 하우스를 열어주세요.
경찰이다!
우와, 꽤, 꽤 크다. 저 뒤로가. 오, 열렸어. 빠라바라밤빰.
밖에다 벗으면 돼요.
짜란.
오, 되게 좋다.
우와, 좋은데.
안에다가
오, 아, 여기가 일 박에 육만 원. 잘 구했죠?
바로 에어컨을 틀어야 돼요.
<laughs> 아, 근데 위층이 있네.
오!
화장실인가? 어, 여기 침, 침대. 와, 여기 위에도 이 층 침대.
야, 전, 전혀 전원이 안 돼.
어, 여기 꺼내.
이야, 위에서 보는 view가 되게 좋은데? 야, 이제 우리 좀 짐을 풀르고 동네 한 바퀴 좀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예술이네. View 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에어비앤비로 약간 이 즉흥으로 바로 그냥 있는 거 몇 개 고르다가 바로 저렴해서 찾았는데 너무 좋네요. <laughs> 아, 저 지하철 간다. 원래 오늘 수마트라 가 있어야 됐는데 일정이 좀 미뤄지긴 했어요. 그렇지만 그 덕분에 이렇게 또 쿠알라룸푸르 시내 좋은 데서 잠도 자고 오히려 좋아. 오히려 잘 됐다. 날씨가 일단 너무 좋고 구름, 하늘 이런 게 너무 예뻐요. 저는 이런 거, 저 이런 구름을 참 좋아하는데, 야, 말레이시아 좋네요. 좋습니다.
뭐야, 이번에 수마트라 가면 라플레시아도 있네.
그 말레이시아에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마 가까우니까 수마트라에도 있지 않을까요?
아, 아. 그거 찾으면은 가위바위보에서 뽀뽀하기.
<laughs> 다시 공항에 돌아왔습니다. 이제 어제 부득이하게 비행기를 놓쳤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아, 일찍 출발을 하려고. 에이, 오늘 절대 놓치면 안 되는데. 지금 여기는 쿠알라룸푸르에 있는 공항인데요. 뭐 야구 전광판처럼 아, 굉장히 크고 복잡합니다. 약간 이제 우리나라 오히려 고속버스 터미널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요. 사실 이게 굉장히 다양한 인종이 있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다 같은 아시안 계열에서도 와, 이렇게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이 존재하는구나 재미가 있고, 또 이게 사람이 인체 비율이 다 다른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약간 일반적으로 우리 동양인에선 나올 수 없는 굉장히 이제 다양한 생김새 형태의 사람들이 아, 많이 있구나. 사람 구경하는 것 자체로도 조금 재미있는, 좋습니다. 스타벅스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기내에 들어갈 짐이 칠 킬로그램가 넘기 때문에 초과 금액을 결제를 했고, 여기 이제 구십 링깃이라 그러나 말레이시아 돈으로 구십 정도, 한화로 한 이만 원 얼마 정도를 어, 지금 추가로 결제를 했고, 우리 친구들은 짐이 많이 크고 무거워서 맡기러 갔는데 어디 있나, 저기 있는 것 같네요.
실까 해가지고.
약간 이제 사촌 요리점이라고 공항에 있는 데로 왔는데 비주얼은 일단 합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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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어때요?
짭조름하고 맛있어요.
어... 네, 약간 특이하다 이거. 토마토 맛이. 토마토 저 좀 나오게. 아, 이제 드디어 수마트라로 출발합니다. 쉽지 않았네. <laughs> 사실 이제 어제 하루 왔는데 한 삼, 사 일 지난 것 같아요 지금. 아, 우리 부르 친구가 약간 여권에 문제가 있는지 매번 <laughs> 여권 바꿔야겠다. 좀 이제 어제 비행기 놓친 게 좀 아쉬웠지만 그 전화위복이 돼가지고 말레이시아 이제 좋은데 에어비앤비로 숙소도 잘 지내고 맛있는 거 먹고 잘 푹 쉬고 파당으로 출발합니다. 애기 너무 귀엽다 진짜.
도착.
오, 와, 도착을 했습니다.
I am Akong.
아, 준호.
Yeah.
아, 이게 your friend.
아,
Yeah.
<laughs> 오, 도착, 도착. 와, 근데 습하고 확실히 덥네. 저희는 우리 정부르님이 알고 있는 요 인도네시아 현지 친구분과 함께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와, 뭐야, 저 원숭이 있어 위에. 우와.
왜?
뭐야, 자동차 위에 원숭이가. <laughs>
원숭이를 데리고 다니는 거를 이유를 물어봤는데 훈련시켜서 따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서
엄청 크대. 엄청 크다 보니까.
수마트라 가요.
네.
와, 완전 숲이다 진짜. 약간 이제 강원도 대관령 막 이런 느낌도 나. 물어보니까 약간 이제 몇 가지 위험한 동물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코브라, 바이퍼 이런 독사 종류도 있고, 스파이더, 거미가 좀 위험하다 그러고, 코끼리, 코끼리가 있다 그러네요. 정글에서 만날 확률은 낮긴 하다 그러지만 코끼리는 어, 마주치면 거의 사람을 죽일 수 있다고 하니까 무섭다.
자연 미스틱 발생한 거 보세요. 와.
데이터 안 터져가지고 엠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여기가 데이터 안 터져서?
네.
근데 뭐 길이 하나밖에 없는데 뭘. <laughs> 이야. 오, 맛있어 보여. 라멘? 아.
Two nasi goreng, one ayam.
오, 요 로맨틱하다. 지금 뭐 우중 기타 이거 그 뭐지? 비 내리는 그 사람.
Padi kau kemarin iyo.
Indonesian 라이브 라이브.
Indonesian. Oh, Korea.
아, 하고 야, 코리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호. 준호. 아, 재밌네. 오, 커피 커피.
아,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Coreano.
그래서 담배 나오고 있어.
알아.
와, 되게 맛있게 안
그게 다이다. 와, 비 많이 오는데? 비 오는데? 채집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비 많이 오면은 곤충들이 날라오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걱정이에요.
네팔 이런 느낌도 난다.
어, 그 히말라야 네팔.
어, 와, 이게 얘네 잡화점이네. 근데 완전 산속에 이런 게 있다. 하늘이 너무 파랗다 진짜. 너무 깨끗해. 아니, 이게 호수가 어마어마하게 크네 여기가.
그나마 크고 유명한 호수가 세 개 있대요. 그 중에 하나래요, 여기가.
아, 그럼 여기도 약간 지역 관광지 같은 거구나.
예.
그래서 사람이 은근히 막 이 주변으로 상권이 막 형성이 돼 있네요. 마을도 많이 있고. 이야, 너무 예쁘다. 지금 도착을 했고요. 저희 첫 번째 묵을 숙소입니다. 이 앞에 호수가 기가 막히네요. 지역에서도 좀 유명한 관광지 중에 하나라 그러고 일부러 이제 호수 쪽에다가 옆에 아, 이런 좋은 숙소를 마련을 해준 것 같아요. 와, 확실히 이제 우리나라 하늘이랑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열대 지역이라 불의 옥정 같은 거 떠 있고, 이게 사실 엄청 건질 텐데. 이게 뭐 우렁이 알 같은 거 있네요. 잠자리, 잠자리. 우렁이도 있네. 조금 쉬다가 저녁에 본격적으로 좀 채집하고 생물 탐사하러 나간다고 합니다. <laughs> 맞아, 그게? 와, 아, 친구들이 사진 같이 찍자고 해서.
안녕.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어, 어디 같은데?
북쪽? 북쪽 나라? 약간 유럽?
아, 북유럽 스위스 느낌 나. 근데 와, 지금 구름이랑 하늘이랑 생각보다 온도가 낮아갖고 어, 곤충이나 이런 동물들이 서식을 할지.
에.
와, 여기 현지인 친구들이 어, 한국인들을 많이 못 본 건지 되게 좋아하네요. 막 계속 따라오고. 근데 뭔가 감성이 있다, 이 나름의. 멋있네. 인스타그램 아이디 교환하고 난리 났어요. 지금 서로 팔로우하고.
너 안녕.
어, 야,
안녕. 오케이. 어. 쟤네 조금 큰 애들이야. 담배 불고 막 담배 준다 그러고 이 새끼들. 뭐 동네 애들 다 몰려오게 생겼어요 지금. 이게 좀 사는, 사는 집이었나? 산속에도 이렇게 시장이 막 형성돼 있네.
산 안에 마을이 있는 거죠.
저희는 이제 야간 등화 채집을 한다고 해요. 등화 채집을 하러 가고 있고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 등화 채집 경험이 별로 없어서, 그리고 또 심지어 이렇게 인도네시아까지 와서 등화 채집을 한다는 게 굉장히 색다른 경험일 것 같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도로가 굉장히 복잡. 무슨 돈바구니 같은 거 들고 있어요 애들이. 또 중간중간에 이 아이들이 돈바구니 같은 거를 어, 돈, 아, 이렇게 팁처럼 뭐 주네?
Uh, donation, donation.
Donation.
근데 진짜 어린애들이 오, 오토바이를 모는구나.
제가 알기로도 거의 초등학생 이상만 되면 오토바이를 탈 수 있다고, 그냥 합법적으로 인도네시아는.
어. 네. 아, 진짜로?
예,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초등학교 막 일, 이 학년 애들인데도 오토바이 타고 있어.
맞아요. 오토바이가 없으면 다닐 수가 없으니까.
예.
거리가 멀잖아. 막 대중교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
미용하는 바버샵. 이런 진짜 마을은 관광객들이 오는 데가 아니고 완전히 진짜 현지인들이 사는 데고, 근데 이렇게 외진 데를 가야 특이한 생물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음, 맞아요. 오지로 들어갈수록 더 신기한 생물이 나와요. 그래서 이동 시간에 투자를 많이 하죠.
아, 그러네. 우리 짐브르님은 계속 아까부터 걱정을 하는 게 오늘 동물 곤충 안 나오면 어떡하지? <laughs> 지금 이런.
아, 네, 그것도 있지만 이제 또 초대를 했는데 같이 가자 했는데 안 나.
어. 아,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근데 지금도 전 충분히 재밌어요.
아, 근데 내 재미없어.
아니 진짜 산속에 <laughs> 있는 마을, 우리나라로 치면 뭐 완전 강원도 어디 산골에 있는 그런 작은 마을 이런 데 지금 와 있고요. 신기하다. 이렇게 다 사람들 사는 데예요. 오, 쟤네 왜 으슥한 데로 가는 거야?
발전기 가져온대.
아, 아, 채집을 하려면 발전기가 있어야 되니까. 이건 뭐야? 아, 모스크, 모스크. 이런 시골 마을에도 모스크들이 크게 있네요. 우리나라도 어디 지방에 가도 교회 같은 거 꼭 있듯이. 아, 애기들 너무 귀여워.
And
귀여워요. 애들은 어딜 가나 귀엽습니다. 어, 잠자리채 가져왔네. 그러네요. 좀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잡는 건 쉬워요?
진짜 켜놓으면 알아서 오는 거라서 쉽죠.
아, 등화 채집이니까.
저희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곤충들이 날라오니까 제일 쉬운 채집 방법입니다.
와. 근데 제가 이 채집 영상은 따로 그 부분만 넣어서 어, 영상 업로드 할 것 같고요. 지금 이 고프로 영상들은 여행기로 시리즈로 쭉 담지 않을까. <laughs> 아니 무슨 첩첩산 중에 산장 하나가 있고 이런 데가 이 사람들 스팟이네요. 조명 같은 거 설치해가지고 밤이 캄캄해지면 불 켜면 왜 곤충들이 날아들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게 유인을 해서 곤충을 잡고 뭐 보고 이러고 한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뭐 개인 소유의 땅인지 모르겠어요. 신기하네. 그러니까 이런 데는 뭐 우리 관광객들이 올 수 있는 데가 아니긴 하네요.
이렇게 이 층으로. 와, 계단이 굉장히 가팔라요. 근데 야간 탐사를 끝내고 숙소로 돌아왔고요. 우리 브르맨과 스파이더맨이 뭐 요리를 해준다고 하네요. 컵라면? 네. 맛있겠다. 와, 주전자가 진짜 옛날 주전자 같다.
뭐야?
아침이 밝았습니다. 생각보다 온도가 굉장히 낮네요. 밤에 <laughs> 너무 추워갖고 그래서 제가 확인해 보니까 한 이십 도 정도. 아, 물론 이제 옷을 좀 껴입으면 되긴 했는데 애매해가지고 계속 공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굉장히 상쾌하고 공기 좋은 시골집이나 강원도 같은데 산장 같은 데 가서 자면은 개운하잖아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들으니까 여기가 해발고도 지금 천 미터 정도 지대가 높은 데라 온도가 낮고, 그리고 지금이 우기 시즌이라고 해요. 비가 이렇게 자꾸 내렸다 그쳤다. 만 나와도 근데 view가 너무 예쁩니다. 그림 같은 view가. 이제 이 일차, 이제 수마트라에서 이 일차인데 사실 시간이 꽤 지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또 새로운 공간에 왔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것이 다 새롭고 신선한 경험이라 또 약간 시간이 이렇게 천천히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야, 그러면서 문득 드는 생각은 우리 익숙한 한국에 돌아가서도 좀 매일매일 이렇게 여행 온 것 같이 신선한 기분으로 살면 좀 더 시간이 가면 천천히 느끼면서 살 수도 있지 않을까? 그건 또 아닌가? 바구미 친구 잡았어요. 와, 되게 희한하게 생겼다. 미안해 바구미야. 가라. 근처에 있는 레스토랑으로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음, 이거 완전 local 레스토랑이고요. 보통 이런 fried fish 아니면 뭐 치킨 메뉴가 뭐 다 비슷해요. 사실 생선 아니면 치킨이고, 약간 이제 볶음 같은 것도 있고, 이제 현지 음식점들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재미있는 게 얘네는 벌레나 이런 게 많이 없어서 그런지 방충망 이런 게 별로 없고요. 온도가 그래도 일 년 내내 막 이제 겨울이 없고 이래서 그런지 어떤 집들은 아예 벽 자체가 없고 지붕만 뚫어놓고 장사를 하기도 하고, 아, 치안이나 이런 거 보안은 괜찮은가? 이곳에 이제 대부분의 국민들이 이슬람이거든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제 치안이나 이런 거 유지를 위해서 좀 종교를 이용하지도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이게 좀 아무래도 율법이나 이런 게 엄격한 이슬람의 특성상 이제 뭐 경찰이나 이런 걸 다 배치하기는 어려우니 뭐 종교를 도입시켜서 사람들이 서로 좀 이런 종교의 두려움을 느끼고 치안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여기는 간이 별로 안 센 것 같다.
네, 딴 데보다 너무
음. 오, Fishman. 아, 할 줄 알아?
It's for for water monitor.
Water monitor 잡으려고. To for catch water monitor to catch.
Yeah.
와, 얘네 이제 낚시로 거대한 이제 도마뱀 종류 모니터 같은 거 낚기 위해서 모니터형 낚시 바늘이라는데 진짜 크네요.
어, 뭐예요 이게?
Monggo, monggo.
망고스틴?
음, famous fruit.
예. 그 포켓몬스터 이렇게 생긴 애 있는데.
이거 봐봐. 오픈.
아, 아, 이렇게 속세 나오는 거구나.
짜라란. 음,
오, 맛있는데?
맛있다.
귤 같다 약간.
어, delicious. 야.
어, thank you.
Fungus? <laughs> 아우, shit.
아니야.
Mungkin ya. Tidak lebih dari satu.
오.
옛날에 알았는데 이거 굉장히 자전거 타면
미끌과
여기는 해질녘 노을처럼.
노래는 안 되겠다.
<laughs>